쿠팡에서난리난 이어폰 세 가지 로켓배송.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QCY 블루투스 이어폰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이 QCY 블루투스 이어폰은 무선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독립형 제품이에요. 블루투스 오 점 영 이상을 지원하여 안정적인 연결을 제공하며 최대 여덟 시간이나 사용할 수 있는 배터리 수명을 자랑합니다. 이 이어폰은 음질이 우수하고 통화 품질도 뛰어나요. 노이즈도 거의 없어서 음악 감상이나 전화통화 시에도 편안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착용감이 편안하고 귀에서 잘 빠지지 않아서 운동이나 일상생활에서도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QCY 블루투스 이어폰은 가성비가 뛰어나고 성능도 우수하여 많은 분들에게 추천되는 제품이에요. 귀에 착용하면서 음악이나 통화를 즐기는 즐거움을 느껴보세요. 감사합니다. 삼성전자 갤럭시 버즈 P 블루투스 이어폰은 가성비갑 이어폰을 찾는 여러분에게 적극 추천해요. 노이즈 캔슬링 기능으로 주변 소음을 차단하고 최대 삼십 시간 재생이 가능해요. 풍부한 사운드와 편안한 착용감까지 갖추고 있어요. 무선 충전은 아쉽지만 유선 충전으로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그라파이트와 화이트 두 가지 색상으로 출시되었고 가격 대비 성능이 우수해요. 갤럭시 스마트폰과의 호환성도 뛰어나서 일상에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이어폰을 고민 중이라면 갤럭시 버즈 P를 한번 고려해보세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상품은 샤오미 레드미 버즈 사 액티브 블루투스 이어폰이에요. 이 제품은 무선으로 사용할 수 있어 편리하고 내장 마이크도 탑재되어 통화할 때도 편리하답니다. 독립형 형태로 커널형 유닛을 사용해 음질이 굉장히 좋아요. 또한 이어폰과 본체의 배터리 퍼센트를 어플을 통해 확인할 수 있어요. 터치 기능도 있어 음악 재생이나 전화 받기 등이 편리하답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우수하고 배터리도 오래 지속되어 많은 분들이 만족하고 계시죠. 이 제품은 가성비 갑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어요. 국내 에이에스도 잘 되어 있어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답니다. 이렇게 다양한 장점을 가진 샤오미 레드미 버즈 사 액티브 블루투스 이어폰 한번 사용해보시면 만족하실 거예요.